네, 오늘은 쑥이가 양구 세 번째 능이를 따라 지금 가고 있습니다. 능이가 좀 오늘까지 좀 있을지 의아하지만 그래도 기대를 품고 갑니다. 아, 능이 씨앗 줍기 진짜 힘드네요. 빡세게 한참 올라왔는데요. 아, 이거 보이시죠? 아, 그래도 조금은 작지만은 말합니다. 조금은 작지만 싱싱합니다. 만족합니다. 쑥이 버섯 산행, 봄에는 나무 산행, 평상시에는 등산을 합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계속 오릅니다. 대물을 만났습니다. 대물. 능이입니다. 능이. 아이고야, 아이고야. 엄청 크죠? 이 실합니다. 실해. 산을 굉장히 깊숙한 곳을 들어와서 지금 다시 하산을 하면서 좀 보고 있는데요. 설악산 대승령 가는 곳이죠. 대승령에서 그쪽에 박쥐나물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이 산도 마찬가지로 박쥐나물이 굉장히 많네요. 요거는 굉장히 귀해서 싹이 나는 건 어린 수수는 뭐 호텔에서 고급 음식 재료로 사용하고요. 좀 더 큰 거는 따서 물에 데쳐갖고 물에 담갔다가 나물을 무쳐보면 향이 그냥 말로 표현 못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박쥐 모양같이 생겨갖고 이게 박쥐 나물입니다. 굉장히 고급 나물입니다. 예쁜 노루궁뎅이다, 노루궁뎅이. 오늘 안전하게 산행을 마치고 능이도 소소하게 조금, 그 다음에 그 참나무에서 나는 표고버섯도 조금, 노루궁뎅이 하나, 싸리버섯 조금 이렇게 해서 가지고 하산을 합니다. 지금 현재 집에 가는 길이고요. 여러분들 오늘까지 또 이렇게 제 유튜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잘 부탁드립니다.